어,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통합사회 선생님 박병준 선생님입니다. 어, 이번 타임은 교과서 백십 쪽, 백십일 쪽에 있는 준법의식과 시민참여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어, 이게 이제 일 학, 일 학기 일 차 고사 시험 범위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어, 도대체 이 두 단어 간에는 어떤 관계가 있길래 같이 붙어 있는지 이게 조금 궁금해지셔야 되거든요. 그럼 각각이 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도 아셔야 될 거고요. 어, 준법의식이라고 하는 내용은, 그죠? 여러분들도 다 아사, 알다시피 법을 지키고자 하는 태도입니다. 준법의식이라는 건, 그죠? 어, 그런데 우리는 왜 법을 지키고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한번 반문해 볼 필요는 있어요. 법이라는 걸 우리가 자꾸 어릴 때부터 그냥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안 지키면은 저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왜 그래야 되는데? 라고 한번 물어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사고실험이라는 걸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법이 없, 없는 사회는 어떨까? 그죠? 사고실험이라는 거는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일들을 이루어지는 것처럼 가정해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음, 지난번에 우리가 금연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흡연 금지 구역 이런 거, 그죠? 근데 옛날에는 흡연 금지 구역 그런 게 없었어요. 만약에 금연 구역이 옛날과 같이 없었더라면 진짜 어떤 일이 있었을까? 지금 여기 버스거든요. 버스에서 버젓하게 담배를 피우고 있는 모습이죠. 요즘은 버스에서 담배 피면은 뭐 과태료도 물고, 그죠? 어, 유튜브에도 그 엄청난 조회수를 이렇게 <laughs> 나오게, 나오게끔 되는, 되잖아요. 그죠? 정말 독특한 일이고 법을 어기는 일이 되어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런 금연과 관련된 법이 없었더라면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 학교도 금연구역이 아니었겠죠? 교사들이 담배를 피는 일이 생기겠죠. 강의실 안에서. 아, 아주 극단적인 예시지만 옛날, 옛날에는 대학교 강의실에서 교수들이 담배를 피고 그랬습니다. 네. <laughs> 지금은 이제 금연구역이니까 그러지 못하고 있지만요. 강의실 안에서 담배 피고 뭐 그렇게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담배를 피는 사람과 피지 않는 사람 간에 갈등이 생기겠죠. 그죠? 아, 나는 연기 싫다. 나가서 펴라 하면은 담배 피는 사람이 오씨, 네가 뭔데? 내가 내 담배 피겠다는데 왜 네가 난리야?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다툼도 생기고 어, 누구 네 말이 옳니 내 말이 옳니 이러면서, 그죠?
계속 말만 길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법이 이렇게 딱 선을 그어준다라는 거죠. 그러다 그런 법들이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느냐가 준법 의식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그죠? 기본권을 보장해 줍니다. 그죠? 흡연자와 혐연자 사이에 어떤 권리 갈등이 있었을 때 일단 혐연자들의 손을 더 들어주었다라는 거죠. 예. 왜냐하면은 흡연자와 혐연자 둘 다 일단은 뭐 그죠? 본인의 행동에 대한 자유권이 있지만 혐연자한테는 본인의 건강권까지도 다른 사람에 의해서 해치게 되기 때문인 거죠. 흡연한 사람, 그 쉽게 말해서 흡연한 사람은 본인이 피고 싶어서, 피고 싶어서 피는 거니까 그에 대한 책임을 지가 지면 되는 건데, 혐연자들은 싫은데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건강권에 대한. 그, 그게 이제 혐연자들이 손을 들어준 이유 중에 하나인데, 그런 혐연자들이 기본권을 보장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갈등과 충돌을 조율할 기준을 마련해주는 거죠. 이곳은 흡연구역, 이곳은 금연구역. 그죠? 금연구역에서는 흡연한 사람들이 이렇게 알아서 피해줘야 되지만, 흡연구역에 가서도, 가서는 혐연자들이 거기까지 가가지고 너 여기서 담배 피면 내 건강이 안 좋아진다? 이거는, 이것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네. 거꾸로 생각했을 때도 흡연자의, 흡연자의 구역에서는 흡연자의 권리가 우선되는 게 공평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 기준을 마련해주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회 안정이라던가 질서도 같이 유지가 되는 건 덤이겠죠. 싸움이 덜 하겠죠. 네, 당연한 겁니다. 그런 준법 의식이 필요한 이유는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법이 진짜 모든 것들이 다 좋으면 참 이상적인데 그러지 못한 게 문제겠죠. 어, 이상한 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준법 의식을 가져야 할까로 물어본다, 보자라는 거죠. 한마디로 악법도 법일, 법일까? 어, 이런 얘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있었던 악법 중 하나를 조금 이렇게 건드려 볼까 합니다. 헌법 제팔 호인데요. 유신헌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에 이렇게 개정되어 가지고 이루어졌었던 박정희 그 정권 시대의 유신헌법입니다. 오십삼 조 관련해 가지고 간단하게 조금 보면은 어, 이 항에 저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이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잠정적으로 정지하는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어요. 아니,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잠정적으로 정지한다? 어, 기본권을 제한하겠다라는 뜻이죠. 자기 마음대로. 어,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부분이 앞서 배웠었던 입헌주의라던가 법치주의랑 상당히 어긋나는 거죠. 네. 입헌주의가 필요한 이유가 있었잖아요. 우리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서 입헌주의가 필요하다며. 근데 왜 <laughs> 헌법에는 국민의 기본권을 어, 정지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냐고요. 앞뒤가 하나도 안 맞죠. 앞뒤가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네. 정부나 법원의 거, 권한에 대해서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법원의 권한에 대해서 본인이 왜 긴급 조치를 해? 권력 분립의 원칙에도 어긋나고 있는 모습이죠. 어, 이런 걸 비판적으로 바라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긴급 조치를 했다라는데 그 긴급 조치 내용은 뭐냐? 긴급 조치가 총 아홉 차례에 걸쳐서 펼쳐졌었는데 그 중에서 긴급, 긴급 조치 구 호가 가장 좀 유명하거든요. 그 구 호 내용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죠? 어, 제일 회 위반한 내용을 방송, 보도, 기타의 방법으로 공연히 전파하거나 뭐 기타 소지, 전시하는 행위를 금한다. 그러니까 일 호가 대통령 긴급조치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뭐 헌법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 방, 방금 전에 나왔던 이 내용들을 부정한, 부정하면 안 되고, 부정하는 거, 부정, 이 헌법의 내용을 부정하는 시위를 해서도 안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그, 그거를 이제 언론에도 배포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팔, 팔 번 그죠? 팔 항 보시, 팔, 팔 호를 보시면 그죠? 영장 없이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긴급조치에 위반한 사람은 영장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체포를 해버리는 겁니다. 예. 그 내용이 어떤 뭐 이 앞서 말했던 이 헌법, 이 헌법의 부당함을 얘기한 사람은 무조건 그냥 어, 체포를 해버리겠다. 영장 같은 거 필요 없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악법에 대해서도 우리는 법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는 거죠. 이런 입헌주의라던가 권력분립 원칙, 민주주의에 위배되는 원칙까지도 우리가 어떻게 어, 견뎌내면서 살 수 있냐라는 겁니다. 이런 문제를 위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시민 참여의 법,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네. 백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얘기인데요. 일단은 시민 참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일단 수단이 합법적이어야 합니다. 네. 합법적 수단을 통해서 정책이나 제도가 부당하다면 그에 대해서 개선을 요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당하고 있지 말라는 거죠. 그 시민 참여의 방법들로는 뭐 교과서 백십이 페이지에 좀 자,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 뭐 민원을 넣는 방법도 있고요. 어, 이전에 배웠었던 이제 그죠, 청구권 중에서 국민청원, 청원권과 관련된 얘기도 해볼 수 있고 서명운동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갔을 때에는 우리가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다 했었잖아요. 그때 그 집회 같은 것도 해볼 수 있고 우리가 선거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시민 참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정권이 잘못되었으면은 투표의 어떤 심판적인 기능을 통해 가지고 어, 다음 정, 다음 선거 때에는 얘네 안 뽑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들도 시민 참여가 될 수 있고, 잘하고 있으면 어, 얘네들 잘해. 다음번에도 얘네들한테 표를 줘서 어, 우리 국가가 좀 더 잘 돌아가게 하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뭐 시위 그런 것들도 다 시민 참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앞서 봤었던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하, 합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합법적 수단 내에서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합법적 수단이라고 하는 자체가 이상하면 어떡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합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하라는데 여기서 어떻게 합법적인 수단 가지고 이런 시위를 할 수 있냐고요. 그죠? 합법적인 이 법 자체에서 지금 이 본인 그 헌법에 위반되는 행동을 전파하거나 전시하면은 뭐 속된 말로 조지겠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합법적인 방법으로 이런 것들을 이런 문제를 고치냐고요. 그래서 나올, 나오는 내용이 이제 시민 불복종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합법적인 수단으로 제도나 정책 같은 것들이 부당함이 개선되지 않았을 때의 대안이 시민 불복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시민 불복종의 어떤 어, 조건들로 크게 네 가지가 거론되고 있어요. 비폭력성, 첫 번째, 폭력적이면 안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최후 수단성입니다. 일단 일차적으로 시민 참여를 통해서 개선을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에는 아, 이거는 내가 법을 지킨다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하는 최후의 어떤 방법이라는 거고, 공공성이라는 거는 일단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라는 거죠. 우리는 공동의 이익과 개인의 이익이 있는데 나, 나 하나의 이익을 위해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우리 뭐 방금 전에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죠? 민주사회를 위해서라는 어떤 하나의 공공적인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양심성이라고 하는 거는 음, 내가 이 법을 안 지키는 데에는 진짜 이유가 있다라는 거고요. 어, 만약에 이 불법적인 행위에 따라서 처벌이 만약에 정당하게 이루어진다면 그 정당한 처벌까지도 진짜 감수하겠다라는 어떤 나의 마음에 비롯해서 하는 것을 양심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진짜 내가 이 법을 안 지키는 이유는 진짜 이 법 자체가 너무 잘못됐기 때문이야 라고 하는데 최소한의 양심이 지켜져야 한다라는 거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지켜졌을 때 우리는 시민 불복종 운동이 정당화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다양한 시민 불복종 운동들이 있었죠. 그죠? 네. 우산혁명 같은 경우도 있고, 대한민국도 그죠? 각종 유신헌법 반대 운동이라던가 어, 오일팔 민주화 운동, 뭐 그리고 미얀마는 최근에 그죠? 미얀마 같은 경우에도 시민 불복종 운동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모두 다 이, 이런 운동들이 다 시민 불복종으로 불리는 이유 중에 한, 이유들이 바로 앞서 말했었던 이런 어떤 조건들이 제대로 지켜졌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민운동과 그죠? 어, 시민 참여와 그리고 어, 준법 정신 간의 어떤 괴리가 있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준법 의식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죠? 어, 헌법에 헌법, 헌법에 입각하는 어떤 통치를 해야 된다라는 입헌주의랑도 연결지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고, 다양한 어떤 민주적인 어떤 제도, 이념, 가치 이런 것들이랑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능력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일 차 고사 대비 어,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